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김하나 팀장입니다.
네, 지금 저희 동네에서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제일 가성비 현장, 금액 대비, 자재 대비, 뭐 땅 대비, 건축 면적 대비, 주변 시세 대비, <laughs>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죠? 네. 네.
네, 뭐 반대되는 생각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럼요.
제가 모르는 더 좋은 현장이 있을 수도 있고, 네, 제가 봤을 때는 현재는 여기, 이 집.
네. 네.
<laughs> 네, 이유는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내가 원래 계약 예전에 됐던 집이에요.
네.
또 저희 손님이 하시려다가 뭐 사정상 다른 데 하시긴 했는데, 단지 내 제일 초입, 초입이 아니고 맨 앞줄, 네, 앞줄의 코너 85평, 대지 도로지분 포함 85평에 건축도 85평, 네, 벙커 주차 타입에 도시가스는 단지 내에 들어왔어요.
앞줄에 코너. 그죠, 연면적. 네.
근데 처음에 애 지을 때는 안 들어왔었거든요.
네.
또 애만 지열 보일러예요.
네. 좋네요.
네, 요새 지열 보일러 더 좋아진 거 아시죠?
네.
네. 그리고 요 앞으로 건물이 바로 들어올 줄 알았는데 일단 취소. <laughs> 네, 일단 취소예요.
네. 바뷰네요, 그러면.
네, 지금 밭으로 싹 바뀌었어요.
네. 네.
혹시 뭐 나중에 뭐 생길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취소됐어요. 여기 안 지을 거예요.
근데 생기더라도 지금 이 집하고는 그렇게 영향을 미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메인.
창문이 이쪽으로 없네요.
네. 메인 저쪽이라서.
아, 창문은 저쪽 양쪽으로 있어요.
네.
남쪽은 이쪽.
네.
네.
이렇게.
남쪽 이쪽인데? 네, 남쪽 이쪽.
네, 우리 뒤쪽으로.
네. 이유를 찾아보죠. <laughs> 네. 아, 금액이 10억 5천이에요?
네.
네, 쟤도 예전에 제가 영상 올 때 제가 12억 5천 할 때, 12억 5천 할 때, 가성비 좋다고 말씀드렸던 집이거든요.
약간 구조가 조금 다르죠?
그리고 마당이 컸어요. 네, 그러니까 뭐 금액도 지금 현재로서는 2억 차이 나는 거고.
네네. 네. 네.
해당 세대 한번 뜯어보죠.
네. 여기는 이제 메인 출입구가 두 군데 있어요.
메인 출입구요?
벙커 주차장에서 들어갈 수 있고, 계단 많지 않은 1층에서도 올라갈 수 있어요.
아, 네. 네네. 네. 바로 들어와서 주차하시면 돼요.
네. 주차 너무 편하죠?
네. 여기 신현 4리예요.
네.
언덕이 없는 딴 데 다 있죠.
거의 평지죠, 이 정도면.
네. 네. 여긴 평지예요.
완만하죠. 네.
네. 그냥 쭉 들어오셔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버스 정류장 3분? 4분?
3분 마을버스 정거장.
네. 네. 서현역까지 다 가잖아요.
네.
뭐 학교랑 뭐 이런 거 다 아실 거고,
네. 학교는 한 1km 안 되는 지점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습니다.
주차 폭도 6m라서 편안하게 되실 수 있고, 혹시라도 이제 긴 차 있으시면은 살짝 더 넣으셔도 돼.
네. 아, 네. 저기 폭이.
네. 네, 저 폭도 6m 나오는데 차가 6m 넘어가는 건 없겠죠? 네.
없을 거예요. <laughs> 네.
네.
리무진 긴 거 뭐 이런 거 빼고는 주차 이제 편하게 하실 수 있고, 대신 층고는 아까 저 셔터 끝 라인 재보니까 2m예요.
네. 아, 네.
SUV의 위에 이제 뚜껑 달린 거, 걔네들은 못 들어올 거예요.
네.
여기가 보일러실?
여기가 보일러실인가요?
네. 제가 또 오랜만에 봐서.
네.
네.
구조가 조금 조금씩 달라요, 여기가. 이렇게.
여기는, 네, 여기 이제 보일러 들어있네요. 지열 보일러.
네.
네. 어쩌다 보니 이 집하고 옆집만 지열 보일러예요.
네.
네. 그 뭐 일부 공간 이제 창고처럼 쓰시면 되시고, 네. 이런 데 선반 같은 거 하나 짜시면 되겠죠?
네. 근데 이 집은 또 숨은 공간들이 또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찾아볼게요.
네.
전기, 수도, 배수 라인도 길게 쭉 해주셨고, 지하서부터 찬찬히 볼게요.
네. 네.
네. 출입구가 옆에도, 위에도 있다 그랬죠?
네네.
네. 메인 현관 위에 따로 있어요.
신발장 세 칸이 되어 있네요.
신발장? 신발장이라고요?
신발장이 아니네요.
<laughs> 팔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laughs> 네.
네.
수납장이라고 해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네.
그러네요.
2열로 놓을 수도 있겠어요.
네.
네, 신발을 깊게, 넓고 깊게 3칸.
네. 네.
소화기도 2개 넣어주셨네.
네.
네. 돼 있고, 네.
중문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문이 또 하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공간을 창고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에도 선반이 이렇게 많으니까,
신발 자주 안 신으신 넣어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이걸 와인랙으로 바꾸면 와인 저장고. <laughs> 네.
아, 그죠. 지하 공간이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습기 관리 해주셔야 돼요.
네.
계단 밑에 뭐 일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저 제습기 아니에요? 그쵸?
네, 여름에 틀어줬었어요.
엄청 크네요.
네.
네. 얘가 계약되고서 지금 1년 동안 비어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들어오시기 전에 싹 보수해 드릴 거예요.
네.
도장하고 뭐 실리콘 이런 거 마감 다 봐드릴 거예요.
네.
샘플하우스는 옆에 있어요. <laughs> 네, 그거 깔끔한 거 보시고 같이 보시면 돼요.
네. 네.
거실에 창이 양쪽으로 있네요.
네.
네. LG 하우시스. 그쵸. 이때는 LG 하우시스였어요. 지금은 LX죠.
네. 네.
네. 양쪽으로 크게 창문 있고, 요 앞쪽으로도 계획이 있었는데, 이것도 일단 보류.
네.
네. 거실 사이즈는, 네, 4m 34. <clears throat> 저기 앞에 주방 아일랜드 장 있는 데까지 5m 60 나오고, 시스템 에어컨, 여기 훌라후프 하나 걸려 있네요.
그러니까요.
네, <laughs> 이거 떼서 좀 해야 돼요. 저는 필요해요.
아, 네.
네.
그리고 에탄올 난로.
알콜난로.
원래 이게 있었나요?
네, 있었습니다. 소파를 여기다? 네. 여기다?
아니요, 그 반대로 놔야죠.
아, 저기다?
네.
아, 네. 아, 여기다 놔도 뒤에 산이 보이긴 하죠?
네.
알겠습니다.
테라스 나가는 문이 주방 쪽에도 또 있거든요. 여기도 있지만 주방 쪽에 있으니까
네.
네, 이쪽 주방 쪽에도 저번에 <laughs> 다른 현장 다용도실을 빼고 이렇게 막 안내를 해드렸더라고요.
네. 아.
네, 동선상 다용도실 먼저 볼까요?
네.
네. 보통 다른 데는 여기 보일러가 있잖아요. 근데 보일러가 아까 밑에 있었고, 밑으로 분배기, 수납은 안 되네요.
네. 네.
네.
분배기 놓는 위에다가 올리면 되죠.
네, 여기, 네, 위에 선반으로만 쓰시고, 뒤에 환기창. 이거 다 깔끔하게 다 정리해 드릴 거예요.
네.
네, CCTV 보실 수 있고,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여기 세탁실이 위에 건데, 그쵸?
네, 세탁실 위에 있어요.
네. 네.
얘는 보죠, 뭐.
네, 이건 보조 싱크볼이에요.
네.
인덕션 필요하시면은 여기 하나 따시면 되고, 뒤쪽으로 냉장고가 세 대가 나란히 있네요.
네. 네.
이렇게. 이건 LG 거죠?
네.
네. LG.
냉동고, 냉장고, 김치냉장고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얘가 김치네요.
네.
네. 위치 바꾸셔도 돼요. 그쵸?
네.
불편하시면. 미니 아일랜드에 싱크볼 하나 있고, 밑으로 다 수납이에요.
네.
네. 상판은 오로라 블랑 드렸고, 이쪽으로 식탁 크게 놓으시면 되겠죠?
네, 6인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6인용. 네, 8인용은 안 돼요.
네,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 8인용은.
네. 그 뒤쪽으로 키 큰 장에 광파오븐 들어가 있고, 여기 디자이너분 항상 이렇게 숨겨드리죠?
네, 밥통자리.
밥통 자리. 내내 그게 디자이너예요. 거기도, 여기도.
네.
<laughs> 네. 비슷한 게 있을 거예요.
네.
가구는 이게
약간 아이보리라고 해야 되나요?
아이보리 그레이가 아닌데, 그쵸?
네, 약간 베이지.
약간 베이지. <laughs> 네.
네.
육면 도장 도어 사용해 주셨고, LG 3구 인덕션 두 개 후드 깔끔하게 매립해드렸고, 간접 조명, 대형 환기창, 네, made in Italy 고급 수전 들어가 있고, 레지녹스 싱크볼, 식기세척기도 다 들어가 있고, 없는 게 없죠?
네. 네, 다 있네요.
네. 뒤로 멀티 콘센트. 얘는 무선 충전 되는 건 아니네요.
네.
들어가 있고, 뒤쪽으로 수납이 키 큰 장이 4칸.
네.
망장인가요?
깊죠? 네.
네, 망장으로. 여기만 망장인가요? 여기도 망장이에요? <laughs> 기억 안 나죠?
네.
네.
맞네요.
네, 저도 기억 안 났어요.
제가 다 열어보진 않아가지고.
네, 전 다 열어봐요.
네.
<laughs> 네. 하고 앞쪽으로는 폴딩 도어예요.
네.
이거를 밀어, 밀어. 이쪽 맞네요.
가볍게 열리죠? 이 세대 같은 경우는 마당이 있는 타입은 아니고 이렇게 데크 테라스가 있는 타입입니다.
네.
테이블 하나 놓을 정도 사이즈는 되잖아요.
네, 아니면 이거 싹 다 씌우셔도 되고, 여긴 천연 방부목으로 시공이 돼 있어요.
네.
화단 요것만 관리하시면 돼요.
네, 뭐 저거 뽑아서 텃밭 할 수 있는 공간 나와 있어요.
네. 그래요?
네.
네, 찾아드릴게요.
네.
네. 요거 아쉬우면 이제 땅, 요거 주변에도 땅 크고, 대신 건물은 얘보다 작죠? 60평이니까.
네.
네. 땅 넓은 거 찾으시면 또 땅 넓은 것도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얘는 땅 없고, <laughs> 이제 건물 큰 집.
네.
네.
요새 근데도 이런 타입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네. 그래도 또, 이제 또, 땅 큰 것도 필요하시면은 또 다 찾아드릴 거예요.
그럼요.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있는 물건 저희 다 파악하고 있으니까요.
네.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 하나 더 들어가 있고, 스위치 르그랑 건데 다 깔끔깔끔하죠?
네.
막 3개 이렇게 안 달려 있고 다 하나로 통합으로. 네, 애까지 딸린 게 있는데 걔는 좀 비싸더라고요.
비싸더라고요.
<laughs> 네.
네.
여기가 이제 메인 출입구. 센서 켜져라. 네.
네.
그래서 얘도 다 도장 가구 사용해서 손잡이가 없어요. 이렇게 다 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 네, 충분하시겠죠? 네.
네. 뭐 부족한 건 아까 또 지하 공간이 있으니까요.
네.
이 현관 한 번만 보여드리고 갈게요.
여기 텃밭이 있어요?
이 공간 지금 화단 꾸며놓은 곳에다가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요? 전 그냥 이렇게 쓸래요. <laughs> 네.
아, 네.
또 걷어내고 또 만드는 게 일이에요. 그냥 여기 편의점 편의점 마트?
네.
마트도 가깝잖아요.
네.
거기 사다 먹죠, 뭐.
뭐,
아니면 여기 일부 불화 받아가지고. 네.
아, 네. 땅 많으니까.
네. 아니면 여기 앞에 한 줄만 해도, <laughs> 네.
그럼요.
1년 내내 4인 식구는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쁘게 적용해 주셨고, 요 안쪽으로 조그만 데크. 네, 별거 없어요. <laughs> 네.
네. CCTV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조명이 예뻐요.
이뻐요?
여기 쪽으로. 이렇게 3세트가 있는데 특이하네요.
마음에 드세요? 네. 요런 데는 그냥 뭐 나중에 창고 같은 거.
근데 이 집 창고 많아서.
아, 그쵸. 필요 없네요.
네.
네. 짜투리.
그냥 비워놔도 돼요.
네, <laughs> 짜투리 공간.
네. 네.
네. 여유있게 쓰시면 되시고, 네. 튼튼하죠, 방화문. 한 번 더 잠금장치 하나 더 있어요.
네. 밑에 하나 더 있네요.
네. 다시 실내로 일괄. 외등하고 다 섞여 있을 거예요.
네.
네.
처음엔 스티커 좀 붙여놔야 돼요.
네. 지금 조명이 나가 있긴 하거든요.
네.
여기 공용욕실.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 되어 있습니다. 조명 되어 있고요. 비데 들어가 있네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네. 비데 좋아하시나 봐요?
있으면 좋죠.
네. 여기는 3m 33. 여기는 3m 11. 뭐 시스템 에어컨, 바리솔 조명, 큰 창 다 해드렸고, 콘센트도 다 깔끔하죠?
네.
네, 이거 하나짜리도 이쁘네요.
네.
네. 전기 많이 쓰시는 분은 <laughs> 네, 그걸 하셔야 되겠다.
네.
네. 3구로 변환시켜주는 거 하시면 되고, 올라볼까요?
네.
계단 판도 원목이에요, 다.
네.
네, 집성목 아니고.
와, 큰 창이 되어 있네요.
네, 저 앞집 벌써 입주해 살고 계셔가지고 블라인드 다 내리셨잖아요.
네.
여긴 그냥 안 하셔도 되겠네. 앞집에서 딱 막아놓고 계시니까.
풋등도 들어가 있습니다.
올라오셔서 바로 정면으로 안방 침실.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산이 너무 예쁘네요.
네. 집, 뭐 인테리어나 구조가 좀, 네, 비슷하죠. <laughs> 근데 금액은 애가 제일 착한 거예요.
네. 그죠?
10억 5천.
네.
4m 32. 여기는 4m 13. 에어컨 테라스 나갈 수 있어요.
네.
또 튼튼하게 지금 다 보호까지 다 걸려 있거든요. 비 맞기 싫으시면 그냥 뚜껑만 씌우시면 돼요.
근데 나중에 이렇게 위를 투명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투명, 뭐 투명이든 불투명이든.
네.
근데 여름에 좀 더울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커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외부로 이제 스카이 어닝이나, 아니면 그 열렸다 폈다 하는 거 뭐죠?
네.
파고라? 전동?
네.
뭐 그런 거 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여기 수도도 되어 있네요.
네. 또, 네.
네.
전기도 있고, 난간도 튼튼하게 해주셨고, 뭐 비 들이치는 것까지 싫으시다 하면 여기 다 막으셔도 돼요.
네. 있는 그대로 쓰셔도 좋고.
네, 근데 여기에 맞는 창호가 없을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워낙 길어서 뭐 반만 막으셔도 되고.
엄청 크네요. 네. 네.
오, 수납 공간 보셔야죠.
네.
이거밖에 안 됐나요? 하나, 둘, 셋, 네 칸?
아니죠. 네.
네, 스타일러, 화장대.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네, 아니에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건 너무 작죠?
네. 이렇게 미스트 유리로 여시면 안쪽에 디귿자로 시스템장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수납장으로 되어, 서랍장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동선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여기도 일부 뭐 수납 만들려면은 만들 수 있겠어요. 액세서리 장 같은 거.
네. 네.
요게 센터에 있었으면 양쪽으로 다 놓을 수 있었는데, 네, 구조상, 네.
한쪽으로 있다 보니까.
구조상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네.
네.
그 이쪽으로 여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들어와 있고, 환기창, 다 리모컨, 휴지걸이, 하부로 수납 많이 들어와 있죠.
네. 네. 네.
네. 그 애들 불 들어오는 대형 거울, 매립수전, 네.
이쁘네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세면대.
네.
여기도 멀티 콘센트를 해주셨네요.
네.
르그랑 제품으로 들어와 있고, 여기도 수납 깊어요.
네.
딴 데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좀 짧았죠, 그쵸?
좁잖아요. 네. 네.
근데 얘는 깊네요.
네.
벽이 두꺼워서. 네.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또 꽤 넓어요.
네, 여기도 벽 배관 해주셨고, 면도경도 있고, 얘가 확대경이더라고요.
네. 돌리면은 또 더 확대되더라고요.
아, 뒤쪽이요?
네.
네. 얘가 힘이 없네? 이거 조율해야 돼요.
네.
여기 뒤쪽으로도 벽 크게 뚫어주셨어요. 여기에다가 샴푸랑 놓으시면 돼요.
아, 네.
이 타일도 있군요.
네. 나무 느낌 나는?
나무예요.
나무인가요?
아, <laughs> 네, 뻥이에요.
아니죠. 네. <laughs> 네.
네.
나무는 큰일 나죠.
네.
욕실에.
네, 나무 아니고, 나무 느낌 나는 타일.
네.
배수구도 깔끔하게 돼 있고, 그 동그란 거 옛날 거 그런 거 빌라에다 넣는 그 유가 아니에요.
네.
네. 그 이쪽으로 저족식 욕조. 한 계단?
꽤, 그래도 폭이 그래도 괜찮네요.
네. 네. 여기 코너에 딱 붙어 있으면 되겠다.
네.
네, 전망도 보이고, 수도 잘 돼 있고, 많이 나오네요?
네. 꽤 기네요.
네. 네.
잘 넣으세요.
<laughs> 네. 환기창 크죠? 네.
네.
턱이 두 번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네.
네. 이제 작은 방 보러 갈까요?
방 안방 사이즈가 그래도 괜찮네요.
10억 초반대 이 정도 금액이면 괜찮은 거예요.
네. 네.
또 여기 자석으로 딱 잡아주고, 창문 열어놨는데 문이 쾅 닫히잖아요.
네.
그런 거 방지해주는 거예요. 뒤에 문콕하는 거랑.
네.
인터폰이 안방 안으로 들어와 있고, 개별 난방 다 되고, 여기는 세탁실.
네. 저는 이 공간 좋더라고요.
세탁기도 들어와 있네요.
네. 기본 옵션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위에 내려놓으셔도 돼요.
네.
네.
공간이 충분해요.
네. 키 작으신 분들은 이런 거 이렇게 조작하기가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죠?
네, 여기는 공간 충분하잖아요.
네.
옆에 장 하나 놔도 되고, 밑으로 장 짜셔도 되고,
네. 근데 반대편에 장이 있어요.
키 큰 장. 네. 하부장도 있고, 애벌빨래도 하실 수 있고,
네. 그리고 자연 건조할 때 테라스 공간.
네. 창문도 있고, 아까 여기,
안방하고 연결된 테라스죠?
아, 그러네요.
네.
세탁기 돌려놓고 여기서 책 읽다가 커피 마시다가 들어가서, 네, 다시 말려놓고 개고, 다림질하고, <laughs> 네, 네, 그러면 안 돼요.
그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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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은 뭐, 네, 기호식품 드셔도 되고,
네.
옆으로 작은 방 있죠?
네.
밑에 방 사이즈랑 거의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네, 똑같네요.
네.
도배만 투톤이네요.
네.
3m 34, 여기는 3m 14. 네, 똑같아요.
이게 바닥이 원목마루죠?
네, 원목마루 아까 거실 원목이었어요?
원목이었죠? 네.
<laughs> 네. 타일 아니었나요? 네.
원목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공용 공간은 도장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요?
네.
네.
고 공용 욕실. 화장실이 벌써 3개 봤죠?
네.
네. 샤워 파티션, 샤워 부스, 네.
부스? 네.
블랙 해바라기 샤워기, 고 환기창도 있고 타일 이쁘네요.
네.
네, 바닥하고 이쪽 한쪽 포인트 벽만 테라조 타일인데 컬러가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네.
고 아치형 거울, 얘만 비데가 아니네요.
네.
고 마지막 3층
3층은 다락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락이라고요 이게?
네, 다락이에요.
층고가 이렇게 잘 나왔어요?
층원 잘 나왔더라고요.
제 머리 다는 데가 없었잖아요, 그쵸? 여기도 안다고? 여기도 안다고? 아, <laughs> 살짝 무섭네요.
네.
<laughs> 달까 말까 막.
<laughs>
네. 근데 안 닿아요, 실질적으로.
네.
네. 환기창이 요 한쪽은 환기창이고 반대쪽은 지금 유리블럭으로 쭉 해주셨고, 저 밑으로도 이제 다 수납장 짜드린 거예요.
네. 네.
벽걸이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테라스가 양쪽이네요?
네. 여긴 방 쓰는 사람이 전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화장실도 있어요.
네. 불이 안 들어오네요, 지금.
아, 불이 안 들어가요?
네.
네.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샤워는 뭐 하시려면 하실 수 있는데 불편하겠네요.
네. 밑에서 해도 되니까요.
네, 그래도 있는 게 어디예요, 그쵸?
그럼요, 네.
네, 안 쓰실 때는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닫아 놓으시고 뒤쪽 테라스 먼저.
네.
아, 여기는 숙여야 돼요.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는 이게 다 돌아가더라고요.
이게 뭘까요?
네? 이거 화장실.
아,
네. 냄새 바로바로 나가라고. 네.
환풍기에서 나가는, 네.
다른 데는 그냥 바람 불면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그렇게 설치해 놓잖아요.
네.
얘는 이제 다 전기로 뭐 다 돌려서 이제 냄새 다 빼주는 거예요. 냄새 날 일 없어서 좋겠네요.
네.
바닥도 지금 다 석재 타일 큰 걸로 1200짜리, 네, 이런 걸로 마감해 주시고, 지붕은 징크.
수도 시설도 되어 있고요. 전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반대쪽
방 쪽에 뒤에 약간 보조 싱크볼 설명 안 해줬어요.
뭐야? 언제 봤어요?
네.
네. 못 보신 줄 알았네.
네.
네. 간단하게 세수.
아니죠? 화장실 있는데요.
아, 그래요?
네, 컵 씻거나 할 때.
네. 컵, 네. 여기 라면 하나?
네, 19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하부 수납도 있고.
네.
여기 깊을까요?
깊지 않을까요? 생각보다 그렇게 깊진 않네요.
네. 그 반대편 테라스. 허, 자.
아, 전망이 오늘 하늘이 너무 예쁘네요.
네. 근데 앞에 건물 들어와도 많이 안 가리겠네요.
지대가 조금 더 낮죠?
네. 근데 일단 취소해요.
네.
당분간 안 줘요. <laughs> 네. 또 뭐 보시다시피 거의 평지라고 보셔도 되고, 진짜 거의 거의 안 올라왔어요.
네.
메인도로에서.
그죠. 한 3분 정도 걸어서?
네. 이 산에 딱 포근하게 딱 감싸져 있는 단지거든요.
그죠.
딱 두 단지.
해당 세대가 한 18세대 정도 예정되어 있고요.
네.
옆에 세대가 약 20세대니까 한 작은 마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분간 추가 공사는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분위기 보고서 이제 진행을 하실 것 같으니까.
네.
근데 지금 새로 오픈하는 집들이 얘보다 작아도 금액들이 높잖아요.
올릴 수밖에 없죠. 네.
얘 공사할 때랑 지금 공사비랑, 지금 공사비 조금 뭐 조정받고 있다고는 하는데, 거의 뭐 두 배까지는 아니고, <laughs> 네.
네. 자재비가 너무 많이 올랐죠.
근데 체감상 거의 두 배 올랐다고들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좀 가성비 있게 나오는 현장들이 몇 군데 있는 거예요.
네.
얘는 또 계약도 다 돼 있다가 이제 개인 사정상 다시 해약돼서 나온 물건이에요.
네. 네.
여기 단지 뒤에 것도 저희가 올리자마자 팔렸어요.
아, 네.
저희가 못 팔긴 했지만 저희가 이 동네에서 꾸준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네.
네, 다른 분들한테 연락 뭐 하셔도 되는데 기왕이면 <laughs> 네, 저희한테 연락 한번 주세요.
네. 네.
최대한 찾아드릴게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저희가 오늘 안내해드렸고요. 해당 단지는 두 세대 지금 남아있어요. 이 현장 궁금하시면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